어제 이 장소에서 가마우지를 찍었는데 가마우지들이 어제하고 똑같이 지금 나열을 하고 있네요. 가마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, 저 멀리, 저 멀리 가마우지 보셨어요. 가마우지. 이야, 가마우지가 가마우지 좀 어디서 보시오. 야, 가마우지가, 가마우지가 지금, 야, 가마우지가 한 몇 마리 정도 돼 보이지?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, 가마우지들이 엄청 많아 보입니다. 네, 엄청 많아 보여, 가마우지. 야, 가마우지 보십시오. 이야, 이야, 저 가마우지 보십시오. 우와, 우와, 날아가는 장면 보십시오. 아, 멋집니다. 멋진 영상입니다. 아, 야, 어제도 제가 이 영상을 담았는데 정말 멋지게 날아가네요. 후발주자들도 날아가고. 야, 이것도, 아, 저 멀리 날아가 보네. 아, 아, 강아지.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요, 관상으로. 야, 여기서 식대, 예, 확대하는 건데 너무 머니까 잘 안 잡힙니다. 아, 야, 순천만 정말 철새들의 낙원입니다. 또, 어, 어, 흑두루미가 또, 어, 시베리아로 어, 여행을 간 것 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순천 시내에서 순천만 국가정원을 걸쳐서 갈대밭으로 가는 동천 자전거 도로를 지나다 보면, 예, 옆쪽으로 지금, 예, 뚝방에, 예, 저 뚝, 예, 쭉 줄줄이 앉아있는, 예, 지금 가마우지가 보입니다. 가마우지들이 일렬로, 일렬 횡대로 지금 줄을 서 있네요. 자, 보십시오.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쭉 일렬 횡대로 줄을 서 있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오십여 마리, 한 오십여 마리가 지금 줄을 서 있는데, 제가 연속해서 그제 찍었고요. 어제도 찍었고, 오늘 또 지금 제 친구들이 꼭 이 시간에는 저렇게, 예, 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녀석들이 지금 이쪽을 주시하고 있어서 제가 숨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하천 쪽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. 하천 쪽으로 지금 다가가죠. 제가 예, 저 녀석들이 아주 민감해 가지고 금방 알아차리더라고요. 오늘은 최대한 가까이 근접해 보려고 하는데 녀석들 지금 이쪽을 주시하고 있죠. 자, 이쪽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아, 야, 저 보십시오. 야, 오, 육십 마리가 연속해서 날아가죠. 멋집니다. 야, 녀석들 오늘 또 여전히 날아가 버리네요. 야, 내가 해치지도 않는데 녀석들은 미련 없이 날아가 버립니다. 아, 또 오늘은 멀리, 저 멀리 안 보일 때까지 날아가 버리네요. 아, 그냥, 에, 청둥오리만 유유하게, 청둥오리만 도도하게 지금 헤엄치고 가고 있네요. 어, 청둥오리들은 민감하지 않습니다. 근데 에, 흑두루미 에, 이상으로 가마우지도 아주 민감하네요. 야, 흑두루미 한 쌍이 날아가고 있네요. 야, 흑두루미 한 쌍이 지금 날아갑니다. 흑두루미가 아, 멀리 부부가 날아가고 있네요.